캠 높이 측정은 요렇게 있을 때 캠 knob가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랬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높이에요.
예, 꼬리 측정했습니다.
여기 높이에요.
예, 예.
여기 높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뭐라 그러느냐면 요건 양정이라 이렇게 얘기해요.
아, 예, 예, 양정.
요건 높이고요.
예, 예.
그래서 감독위원이 요렇게 주어졌어요. 요렇게 주어졌어요.
예,
요렇게 주어질 때 거기 지금 직렬 6기통 기관인데 DOHC이기 때문에 1번 캠이 두 개가 있고 2번 있고 3번 있고 4번 있고 5번 있고 6번 있어요.
예. 예, 예.
거기 1번에 뭐를 측정해라 그랬어요. 1번에 2번을 측정해라 그랬어요.
예, 1번, 2번.
요걸 측정하셔야 돼요.
예,
어떤 거든지 다 똑같다고 생각할 수는 없어요. 마모되는 게 각각 다르기 때문에.
예, 예.
그래서 반드시 지정하는 것을 측정을 해줘야 돼.
예, 예.
요거는 지금 53에서 56mm를 뒀다는 건 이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높이를.
예, 예.
그래서 측정할 때, 높이를 측정할 때는 요렇게 마이크로미터 가지고 요렇게 측정하는 경우가 있어요.
노기스를 했습니다.
예. 우리는 이걸로 안 했어.
예, 예,
딴 데서는 이거 갖고 하는 경우가 있고 다이얼 게이지 갖고 하는 경우가 있고 Nogies 갖고 버니어 calipers 갖고 하는 방법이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지금 하는 거는 버니어 calipers 갖고 측정하는 거니까 여기서 요 높이를 측정해 주면 돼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 외에 다른 것이 있는데, 다른 게 이렇게 측정하는 방법, 이렇게 측정하는 방법이 있는데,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얘는 이거를 노즈 요 높이를 측정해서 여기 있는 요 캠 직경을 측정을 해서 빼주면 요 양정이 나오는 거예요.
예, 예. 빼주면 그 양정이, 예, 예.
그럴 경우에는 감독위원이 뭐라 그러냐면 양정은 6 내지 8mm로 줘요.
아, 예.
그럴 때는 아, 양정으로 한 거로구나.
예, 예.
그래서 이 값에서 이 값을 빼주면 되는 거고요.
빼, 예, 예,
다이얼 게이지를 놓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면 여기다가 다이얼 게이지를 놓고 0에다 맞춘 다음에 얘를 한 바퀴 삥 돌리면 요 높이만큼 얘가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니에요.
예. 아, 돌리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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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해서 측정하는 방법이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Nogies 갖고 측정을 해주면 돼요.
예, 예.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측정해 보니까 50.08이야.
예.
그럼 마모가 많이 됐다는 얘기죠.
많이, 예.
이거는 캠은 마모되면은 방법이 뭐 있어요?
예. 교체밖에 없습니다.
무조건 교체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반드시 캠 로터 교체가 아니라 얘는 캠축이 교체, 캠축.
예. 아, 캠 축입니까?
캠축 교환이에요.
예.
후 재점검. 이렇게 써줘야지만 정확한 답이 되는 거죠.
예, 예.